HX-오십비 배터리 케이블 러그 압착 도구는 육에서 오십 제곱밀리미터, 십 아루바 플로린 영분의 마이너스 일, 와이어에 최적화된 고성능 crimping 플라이어입니다. 스트레이트 손잡이 디자인과 육각 압착 구조로 안정적인 접촉력을 제공하며 다기능 설계로 다양한 배터리 케이블 및 와이어 터미널 작업에 용이합니다. 강력한 탄소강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. 전기 작업자에게 적합한 이 도구는 케이블 연결 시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압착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. 휴대와 사용이 간편하며 전기 디아이와이 작업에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이 사십오분의 삼십 엘 전술 배낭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다목적 아웃도어 가방으로 견고한 폴리에스터 소재와 편안한 에어쿠션 벨트가 특징입니다. 내부에는 핸드폰 포켓, 지퍼 안주머니 등 다양한 슬롯이 있어 소지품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으며 소프트 핸들로 편안한 휴대가 가능합니다. 클래식한 디자인의 단단한 패턴과 아플리케 장식이 더해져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성이 뛰어납니다. 하이킹, 트레킹, 사냥 또는 일상적인 EDC, everyday carry 용도로 완벽한 이 배낭은 다양한 활동에 최적화된 공간 구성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. 이 사십오분의 삼십 엘 전술 배낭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다목적 아웃도어 가방으로 견고한 폴리에스터 소재와 편안한 에어쿠션 벨트가 특징입니다. 내부에는 핸드폰 포켓, 지퍼 안주머니 등 다양한 슬롯이 있어 소지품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으며 소프트 핸들로 편안한 휴대가 가능합니다. 클래식한 디자인의 단단한 패턴과 아플리케 장식이 더해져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성이 뛰어납니다. 하이킹, 트레킹, 사냥 또는 일상적인 EDC, everyday carry 용도로 완벽한 이 배낭은 다양한 활동에 최적화된 공간 구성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.